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드림코인입니다. 여러분들 9월 4일 즐거운 오후 보내고 계시죠? 저희 구독자님들 그리고 뻣지펭귄 홀더님들에게 오늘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 부탁드리고요. 먼저 퍼찌의 차트를 좀 봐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고점에서 좀 조정을 거친 뒤에 현재 보시면 볼린저 밴드 하단 부근에서 좀 횡보를 이어가고 있죠. 거래량도 좀 크게 줄어든 상태이기 때문에 세력이 매도 물량을 충분히 소화를 하면서 저점 매집을 진행하는 흐름으로 좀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단기 이동평균선과 61선 근처에서 캔들이 수렴하는 모습은요, 단순한 약세장이 아니라 방향 전환 전에 숨 고르기 구간에서 좀 자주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이죠. 특히 여러분들 이런 구간은 내부적으로 지금 중요한 이벤트를 앞둔 시점에서 반복적으로 좀 관찰이 되곤 하는데요. 지금 뻣지 펭귄의 중요한 일정이 좀 잡혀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부터 좀 자료를 보여드릴 텐데 제가 해석해 드리는 거 맞지 않거나 좀 의심이 된다 하시는 분들께는요, 뒤로 가기 살짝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퍼찌 내부에서 중요한 일정이 좀 있는데요. 바로 이번에 원화로 6,300원어치 이상의 락업 해제 일정이 좀 잡혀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좀 주의를 해 주셔야 될 게 지금 유통 진행 현황이 70%가 넘었죠. 이제 30%가량밖에 락업 해제 물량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 내부자들도 이 날짜에 맞춰서 지금 자리가 아니라 더 높은 곳까지 끌어올린 뒤에 고점에서 자기네들 물량 팔고 던지고 나오는 시나리오를 계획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계획에 여러분들 물리지 않고 안전하게 같이 파도를 타주실 수 있는 전략을 지금부터 좀 세워두셔야겠죠. 먼저 이 날짜에 대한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 제가 어디까지를 내부에서 목표로 하고 있는지 그 전략과 시나리오를 짚어드릴 겁니다. 유튜브상에서 전체 다 오픈이 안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숫자 1번 퍼찌라고 남겨주시면 이 모든 정보 모자이크 없이 깔끔하게 전달을 해드리고요. 조금 더 빠르고 디테일한 내용 원하시는 분들께는 소통방 입장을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지금 오늘 이 자리 단순한 조정이 아니다. 우리한테 어떻게 보면 기회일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 주실 수가 있겠죠. 여기에서 앞으로 나올 이 가능성, 기회를 저와 함께 좀 잡아주셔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뾰족한 핵심 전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도록 그러면서도 최상의 성적 갖고 나올 수 있는 구간을 좀 잡아드릴 거고요. 평단 높으신 분들 저한테 평단 보내주시면 진입할 수 있는 새로운 평단 낮출 수 있는 가격대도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일단 두 가지 좀 핵심을 받아가시고요. 이후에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전략과 충분히 비교를 해보셔도 되니까 오늘 영상이 끝나기 전에 뻣지펭귄 관심 있으시거나 홀더님들께서는 일단 정보부터 빠르게 손에 쥐시는 걸 먼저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편하게 저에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만 클릭을 해주시면요. 모바일용 간편 문자 링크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거 클릭해 주시면 바로 문자 링크로 넘어가니까요. 여러분들 이 방법 이용해서 편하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도 역시나 더보기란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역시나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첫 번째가 바로 무료방 입장 신청입니다. 이 부분 클릭해 주신 뒤에 초대할 수 있도록 여러분 연락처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간편하게 신청 완료되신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여러 뉴스를 일일이 다 찾아보시지 않도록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쉽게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이곳에서 알짜배기 소식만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겁니다. 더불어 제가 포지션별 전략 대응부터 진입 프라이스까지 디테일하게 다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변동성 흐름에 있어서 꼭 살펴보셔야 될 거 있죠. 이런 주요 지표 일정까지, 발표 일정까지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흐름 빠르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하루에도 몇 번씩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시장을 바라보시고 지금 적극적으로 임해주셔야 되는지도 파악 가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되게 편안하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대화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좋은 기분으로 함께 해주신다면 조만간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성적 나타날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혼자서 고생해 주셨다면 이제부터 저와 함께 지름길 걸어가시면 되니까요. 오늘부터 이곳으로 들어오셔서 좋은 소식과 함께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시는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코인을 오래 해보니까 세력들이 절대로 저희를 기다려주질 않아요. 그들이 자기 시간표대로만 좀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시간표 안으로 들어오시지 않으면은 이번에 기회도 그냥 남들이 돈 버는 장면만 보시고 그냥 끝내버릴 거예요. 하지만 지금 빨리 아는 쪽에 쓰신다면 다음 차례는 바로 여러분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걸 굉장히 뼈저리게 좀 배웠어요. 처음에 남들처럼 저도 똑같이 뉴스 터지고 뭐 커뮤니티에서 떠들썩해지고 가격 이미 치고 난 뒤에 그때 좀 따라 들어갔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굉장히 뻔했는데 잠깐 오르는 듯 하다가 바로 흔들림이 왔고 성과는 당연히 좀 출렁거렸죠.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이 시장은 빨리 아는 사람이 성과를 가져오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좀 알게 됐죠. 세력들이 우연히 움직이지 않아요. 그들은. 이 모든 게 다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일정이 있으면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고 재료가 있으면 또 재료에 맞춰서 그거를 이제 미리 준비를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락업 해제가 다가오면 몇 주 전부터 거래량이 붙기 시작해요. 그때 되면. 뭐 또 이제 인수합병 같은 대형 재료가 예정이 되어 있으면 발표 전부터 바닥 찍고 반등을 시작을 하죠. 이거 여러분들 절대로 우연이 아니고요. 이건 전부 다 계획입니다. 문제는 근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이거를 되게 뒤늦게 아신다라는 거예요.
기사로 접하고 뭐 커뮤니티에서 소문이 퍼질 때쯤이면 가격은 이미 뭐 20에서 30% 그 이상도 올라가 있죠. 자, 그때 들어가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세력들은 이미 웃으면서 물량 넘기고 있고요. 늦게 들어온 사람들은 그 흔들림 속에서 불안하게 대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늦게 들어온 투자자들에게 부담을 다 전가를 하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실제로 본 장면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올해 초에 있었던 종목인데 락업 해제 앞두고 이게 무려 3주 전부터 거래량이 평소 대비해서 5배가 늘어났어요. 해제 전날까지는 68% 뭐 이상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고, 근데 이거 일찍 포착한 분들 굉장히 차분하게 대응을 했고요. 기사 뜨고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결과가 되게 달랐어요. 그러니까 같은 종목, 같은 이벤트였지만 빨리 아느냐, 늦게 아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갈라진 거죠. 게다가 또 인수합병도 저희 좀 많이 있었죠. 자, 인수합병 발표를 앞둔 종목의 하나 예시도 말씀을 드리자면 공식 발표 이틀 전에 차트는 이미 반등세 치고 올라갔어요. 세력들이 발표 전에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발표 당일에 하루만 해도 자, 이만큼 이상 올라갔어요. 치고 올라갔어요. 발표 전에 알았던 사람, 발표 기사 보고 알았던 사람, 결과 당연히 같을 수 없죠. 절대 이건 같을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들 이 시장은 기술 싸움이 아닌 거예요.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타이밍은 언제 아느냐에서 갈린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빨리 아는 사람은 세력이랑 같은 방향에 설 수 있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세력의 먹잇감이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차이를 실제로 제 성과로 너무나 많이 확인을 했어요. 늦게 알았을 때는 출렁였고 빨리 알았을 때는 되게 안정적인 흐름으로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매일같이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일정이나 뭐 거래량, 내부자 흔적, 심리까지 시장 상황 이 모든 것 싹 다 종합해서 지금은 어떤 준비가 진행이 되는지부터 좀 우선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그걸 여러분들에게 소통방과 문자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소통방 입장은 더보기란에 링크 만들어 두었고요. 문자 연락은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뉴스를 보고 알면 이미 늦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뒤늦은 정보는 어떻게 보면 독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빨리 아시는 순간에 같은 종목이라도 여러분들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맞이하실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흔들림 없이 웃을 거고요. 어떤 사람들은 불안에 떨면서 결과를 지켜보겠죠. 이 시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냉정해요. 빨리 아는 사람과 늦게 아는 사람 그 차이가 여러분의 성과도 갈라놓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선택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있을 기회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잘 준비를 해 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드릴 드림코인이었습니다.